사실 그 공대 출신이 뭐 사업이라고는 그 경영학 과목이라고는 들어본 적도 없고, 그 동사무소에서 해본 거는 주민등록 등본 띄는 것밖에 안 해봤고, 근데 법인 등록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, 뭐 사업자 등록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모르고, 지금 여기는 벤처지원센터가 있어가지고 많은 걸 도와주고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어느 누구도 그거를 얘기해 줄 수도 없고, 그래서 그냥 혼자 했어요. 혼자 했는데 가가지고 이제 법인 등록 알아봤더니 뭐 서류 몇 개만 주면 되더라고요. 도장 하나 만들고. 근데 사업자 등록 이게 문제더라고요. 사업자 등록은 법인 등록하고 한 달 뒤에 해야 되는데, 우리가 제조업이잖아요. 근데 소프트웨어 개발업이면 사실 그 우리 집 아파트에서 사업장이다라고 신고할 수가 있었는데, 제조업은 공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 아파트에 무슨 공장이냐. 뭐 아파트 공장이 아니라 그냥 일반 주거지. 그래서 그 우리 집으로 신고했다가 퇴짜 맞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아는, 그래서 그, 어, 그 아는 그 조그만 그 용역을 하는 사장한테 찾아가, 사장님한테 찾아가서 전화기 하나 갖다 놓으면서 그 세무서에서 전화가 오면 이 전화로 전화가 오면 아이디스라고 얘기해 주세요. 이러고 이제 그 거기를 이름을 등록을 시키고 나는 이제 학교 안에서 이제 계속 개발을 했던 그런 일인데, 그러고 얼마 안 돼서 이제 아이엠에프가 터지고, 그 다음에 창업보육센터가 생기기 시작하고, 그래서 우리 이제 창업보육센터로 이제 입주하게 됐어요. 그 당시에 창업보육센터가 한 팔 점 사 평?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교수님 방 정도 사이즈예요. 요즘 교수님 방도 그렇게 안 클 것 같은데, 그게 이제 책상 네 개 놓고 뭐 그렇게 시작을 예, 처음에 예, 하게 됐어요. 그러면서 이제 <clears throat> 그, 어, 뭐 처음엔 재밌었죠. 제품 만드니까 쭉 만드는데, 일단 창업을 했으니까 먹고 살아야 되는 거죠. 먹고 살아야 되니까 처음에는 이제 개발 용역에 이제 배운 게 도둑질하고 맨날 그 학교 다닐 때 아르바이트 했던 것이 이제 그 연구소에서 했던 일이다 보니까 연구소에 있는 많은 프로젝트들을 우리한테 이제 의뢰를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그걸 시작했죠. 뭐 표준연구원의 세계 표준시 만드는 프로그램, 그걸 제가 첫 번째로 했는데, 그게 한, 음, 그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이었는데 그게 한 이천오백만 원 받았던 것 같아요. 그걸 딱 이제 첫 번째 우리 제일 처음 매출이 딱 일어났는데, 그 뒤에 갑자기 너무 큰 게 온 거예요. 그게 뭐냐면 항공우주연구소에서 이십억짜리 프로젝트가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오, 이건 뭐야 이랬더니 이제 뭐 그 전, 그 전에 이제 좀 히스토리가 그러니까 이게 좀 그, 어, 경력이 쌓이니까 그쪽에서 삼 년짜리 프로젝트인데 우리랑 같이 하겠다라고 온 거예요.
어, 뭐 지금 생각하면 그게 예, 예, 잘 안 와닿을지 모르겠지만 우린 그때 학생이었고 그 당시는 지금보다 물가라는 것이 상당히 더 낮았으니까 그 이십억 자체는 어마어마한 부자였어요. 그때 십억이라고 하는 돈을 가지면 사실 millionaire로 우리나라에서 어, 나는 내, 내가 부자의 기준이 얼마냐? 라고 얘기할 때 한 십억 가지고 있으면 나는 대단한 부자다 이렇게 생각할 때였는데 이십억짜리 프로젝트가 딱 오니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야 그런 거예요. 야 됐다 뭐 이랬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걸 reject 했습니다. 그 이유가 이게 그 내가 원래 창업을 하려고 했던 목표는 그런 용역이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 봤던 거는 히든 챔피언. 그러니까 내가 기, 우리 기술로 세계적인 제품을 만들자라고 했던 것이 내 그 목표였기 때문에 이걸 하게 되면 이십억짜리 프로젝트를 하면 삼 년 동안 그게 매달려야 되더라고요. 다른 걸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내가 했던 방향하고 틀리다. 사실 굉장히 고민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. 그 이십억이라는 돈인데도 불구하고 뭐 난 사실 먹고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도 있었고 최소한 굶어 죽진 않는다. 내 잃을 게 없다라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겠다 그래서 이십억이라는 프로젝트를 reject를 했더니 그때 이제 우리 같이 창업했던 그 동료들 외에 이제 회사 규모가 조금 용역을 하게 되니까 외부에서 이제 그 사업하시던 분 한 두 분이 영입이 됐어요. 그분이, 그분들이 이제 어떤 사회생활 했던 분들이죠. 그 뭐 관리부장하고 뭐 어떤 연구소 이제 연구의 어떤 실용적인 부분을 맡았던 분인데 그분들이 딱 나오더니 결국에 학생들이 창업하면 그거밖에 안 돼. 그러면서 회사를 나가셨어요. 그래서 그, 그때 굉장히 충격이 컸죠. 그래서 뭐 세 번인가 쫓아가가지고 그래도 개척하자 그랬는데 야, 이 기회, 이 프로젝트 이십억짜리 프로젝트를 그걸 갖다가 찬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. 난 이거 하겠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때 처음으로 이제 같이 시작했던 동료들은 아니고, 어, 그래 초기에 조인했던 사람들이 이제 허뜩 이렇게 나가는 그런 이제 슬픔도 있었지만 어쨌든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잘한 결정이고 뭐 무엇보다도, 어, 나한테서는, 어, 굉장히 어려웠지만 예, 예, 첫 번째 선택을 잘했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, 그때부터는 이제 지금부터는 용역 안 한다. 뭐 용역하다 보니까 도저히 개발이 안 되더라. 그래서 쭉 이제 개발하면서 구십팔 년도 유월에 첫 제품, 그러니까 아이디알 일공일육이라는 제품을 예, 만들었어요. 어, 디지털 제품인데 사실 솔직히 벤처기업이 세 가지 산을 넘는데 첫 번째 산을 못 넘고 망하는 회사가 굉장히 많아요. 그 첫 번째 산은 경쟁력 있는 제품을 완성하는 거죠. 근데 우리가 그 첫 번째 산을 넘겼던 것 같아요. 아이디알 일공일육이라는 제품이 나왔는데 그때 국내 환경이 우리나라 이 첨단이 빠르잖아요. 그래서 그 정부에서는 그 보안 장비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디지털이라는 장비가 시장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체국이나 농협에다가 앞으로 디지털 장비로 설치해라 라고 recommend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는 막 이제 그 준비를 할 거죠. 근데 디지털이 뭐, 뭐 모르죠. 그러니까 예전에 아날로그 장비 만들던 애들이 이게 막 쿵짝쿵짝 해가지고 디지털이란 장비라고 이렇게 스펙 잡아가지고 떡 올렸는데 그게 팔리기 시작했는데 실제로 그 내용을 보면 그 디지털 장비의 성능이 기존의 아날로그 장비 성능보다 못한 거였어요. 그러니까 이게 그, 이, 요즘은 뭐 워낙 그 이미지 프로세싱이나 뭐 여러 가지 압축 기술이 뛰어나지만 그 당시에 하드디스크 용량이 어, 사 기가, 아, 사, 어, 사 기가가 하드디스크 용량이었어요. 십, 그러고 조금 있다가 팔 기가 나왔고 십육 기가가 나오면서 야, 세상에 이렇게 빨리 하드디스크 용량이 커지나 뭐 이런 식이었는데 그 영상, 제이펙 영상을 압축한다는 그 프로세스 하나가 그 당시에는 잘 없었, 힘들었던 거죠. 못하니까. 그러니까 사 초에 한 장씩 찍히니까 그 사이에 뭐 범인이 뭐 모든 걸 다 갖고 간 거지. 그러니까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인데, 그 뭐 아날로그 장비도 사실 동영상이지만 이게 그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했잖아요. 옛날에 그죠? 비디오 테이프에 저장하는데 이게 삼십 장 저장, 초당 삼십 장 저장합니다. 근데 카메라가 열여섯 대이기 때문에 이걸 나눠서 저장합니다. 그러면은 이게 에, 지금 뭐 한 저기 그 일 점 이오 장 뭐 그 정도 되겠죠. 그렇게 되는데 그렇게 해봤자 두 시간, 테이프 하나에 두 시간밖에 저장 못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저장하려고 그러면 초당 한 장 정도 저장을 했어요. 이 전체를. 근데 이제 디지털 장비는 뭐 사 초에 한 장씩 저장하니까 이건 말도 안 되지만 어쨌든 스펙에 그렇게 잡혀서 그 제품이 팔리고 있었던 시기예요. 근데 우리가 만든 이 첫 번째 제품이 그 최초로 초당 열여섯 장을 처리할 수 있는 장비가 되다 보니까 뭐 성능이 네 배 뛰어난 것을 떠나서 처음으로 필드에 적용할 수 있는 제품이 이제 시장에 나왔죠. 딱 나오자마자 전자신문에다 이제 광고, 그러니까 기사를 냈어요. 야, 우리 이걸 개발했어요. 그랬더니 그 당시에 분위기가 좋았어요. 누구나 이거는 디지털로 간다라고 있었기 때문에 대기업도 여기 관심이 있었고 해외도 관심이 있었고, 그래서 그 당, 그리고 난 뒤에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쫓아오더라고요. 찾아왔어요. 세 가지 부류가 있더라고요. 이제 이게 개, 제품 개발이 끝나서 이제 그 다음에 마케팅이란 말이에요. 마케팅을 어떻게 할 거냐? 국내를 딱 봤더니 세 종류의 사람들이 찾아와요. 첫 번째 사람은 installer들, 전국에 깔려있는 그, 어, 공사업자들, 소위 말해서 노가다하는 사람들 와가지고 어, 이 제품 자기가 쓰겠다라고 해요. 근데 가만히 보니까 물건을 팔고 하는데 돈을 못 받을 것 같아.
이게 그 저기 그 설치하고 난 뒤에 나중에 육십 데이즈 뒤에 뭐 돈을 받아야 되는데 오, 막 돈을 뭐 없이 띄어먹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 전국에 있는 그 수많은 그 installer들을 내가 관리할 조직도 없고, 야, 이건 이제는 마케팅 조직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아무것도 그게 가진 게 없다. 이거 어떡하나? 이러고 있었던 게 첫 번째 그룹이었어요. 두 번째 그룹은 우리같이 제조업체예요. 중소 제조업체인데 그 사람들은 이거 잘 들려요? 내가 이거 너무 떼어서 그랬나? 어, 그 사람들은 아까 말한 대로 초당 네 장짜리 만들어서 팔던 사람들이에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열여섯 장짜리 만들었다 보니까 쫓아와가지고 협박 아닌 협박을 하더라고요. 지금 그 우체국이나 농협에서 쓰고 있는 장비는 자기네 장비도 스펙을 만족한다. 그렇게 스펙이 적혔으니까. 그래서 이 제품을 당신이 내놓더라도 내, 이, 자기가 기존에 만들었던 제품을 덤핑을 해서 자기 제품을 다 깔고 아이디스는 고사를 시키겠다. 그러니 그게 싫으면 자기랑 제휴를 해서 자기한테 독점권을 주면서 자기를 통해서 팔아라. 뭐 이러는 거예요. 기분 나쁘잖아요. <laughs> 싫어. 세 번째가 이제 오는 게 대기업이 찾아오더라고요. 그때 이제 대기업이 와서 계속 찾고 있었다, 이런 제품을. 그래서 자기네 제휴하자. 근데 대기업의 가장 큰 문제점이 대기업인데 얼마나 큰데 독점. 그래서 그때 이제 굉장히 고민했던 기억이 나요. 이제 아, 이게 두 번째 산이구나. 내가 어떻게 할까? 어, 결론적으로는 한 두 달 걸렸어요. 네고하는데 그. 자, 조그만 기업들을 하려 그러면 이제 우리 사람 뽑아야 되고, 뭐, 그, 저기, 에이알, 그, 그, 챙기는 거, 그러니까 채권 회수하는 팀 만들어야 되고, installer들 서비스 센터, 테크니컬 서포트, 뭐, 콜센터, 뭐, 알엠에이, 모든 조직을 다 갖춰야 되는데, 나는 학교에서 지금 겨우 이제 제품 하나 개발하는 사람인데, 그거 못한다. 약자의 법칙인데 무슨 내가 그걸 만들고 앉았냐. 그래서 그건 안 한다. 뭐 중간에 있는 우리 경쟁사가 온 거는 기분 나빠서 못하겠다. 대기업 독점은 주기 싫어서 독점 안 주겠다고 이제 네고를 한 게 이제 그 두 달이 걸렸는데 내가 썼던 논리는 그거였어요. 그때 이제 <clears throat> 삼성, 이건 뭐 이름이 있는데 요 대기업 이 세 군데였는데 이 시장을 보니까 그 distribution market이 있고 세그먼트가 나눠지더라고. 그 다음에 물, 그 출동 보안을 하는 데가 있고, 그 다음 가장 많이 쓰는 금융권이 있고. 근데 이 분야는 서로 겹치지만 한 십 퍼센트밖에 안 겹치더라 이거죠. 그래서 내가 설득을 나간 게, 자, 독점을 내한테 달라고 하지 마라. 근데 내가 너에 대해서 로열티는 지켜줄게. Distribution 하는 부분에 대해서 너의 경쟁자한테 절대 내가 안 주겠다. 대신에 십 퍼센트밖에 안 겹치는 출동 서비스 부분은 내가 다른 사람하고 할 수 있게 해달라. 그리고 또 금융권에 대해서는 금융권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사람 해달라. 그래서 세 개의 파트너만 딱 정하고 그 사람들한테 그걸 인식시키면서 이제 예, 모든 리소스를 우리는 해외로 보냈어요. 그, 그렇게 결정한 이유는 우리가 직접 하면은 훨씬 더 많이 했을지 모르는데 우리 원래 타겟이 제일 처음에 꿈이 세계적인 기업이 되자. 그러니까 국내에 이 부분을 계속 가져간다는 것 자체에 매이면 안 되겠다. 그래서 국내는 그때 파트너, 그러니까 파트너십을 맺은 거죠. 그러니까 그런 파트너십을 통해 가지고 요 세 개만 딱 갖다 놓고 우리는 모두 다 해외로 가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도 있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제휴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가장 우리한테 크게 왔던, 그 당시에 이제 왔던 일이 수출을 해야 되는데 깝깝하죠. <laughs> 내가 어디서 수출을 하겠어. 이게 그 굉장히 많이 찾아왔어요, 사람들이. 그 중에 하나의 회사가 하이트론이라는 회사가 찾아왔어요. 그 회사는 뭐냐면 아날로그 장비, 그러니까 카메라 장비, 모니터 장비를 전 세계에 판매를 하고 있었던 회사예요. 그 전문 기업이죠. 한 그 당시 한 육백억 정도 매출 올렸을 거예요. 근데 이 회사도 이제 이게 모든 분야가 첨단으로 갈 거다. 그래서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삼 년 전부터 그 디지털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겠다는 사실 그런 하이엔드 인력이 국내에서는 구할 수가 없었고, 일본 애들하고 좀 try를 했는데 일본 애들은 또 디지털에 대한 감정이 그 부분이 없었고, 대학이랑 그하고 제휴해가지고 했는데 대학 교수님들이 사실 제품에 대한 그 마인드가 좀 약해서 항상 아카데믹하게 움직이고 이러다 한 삼 년 동안 지나면서 계속 실패만 하다가 신문을 보고 우리 회사를 찾아왔어요. 그때 나도 기억나는 게 비가 굉장히 많이 왔을 때예요. 뭐 우리 팔 점 사 평밖에 안 되는 조그만 그, 에 이제 제품 하나 걸어놓고 있는데 그게 이제 그 경영기획 실장하고 이제 두 분이 찾아왔는데 비를 많이 맞고 왔어요. 뭐 한참 제일 처음에 얘기를 막 듣더니 뭐 이러고 갔어요. 그리고 한 달 동안 연락이 없어요. 그래서 야, 이게 뭐지? 그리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한 달 정도 지나서 이제 그 그쪽 사장님하고 미팅을 하자고 연락이 왔어요. 그러니까 사장하고 이제 나는 그때 상당히 잘 봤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마케팅 채널이 필요하다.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이 회사가 이미 갖고 있다. 그리고 전문기업이다라는 것 때문에 아, 이 사, 이 애들하고 그, 그 저기 제휴를 하면 우리가 해외 판로를 가는 데 있어가지고 어, 가능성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이제 연락을 받고 올라갔는데 왜 한 달 걸렸냐고 이제 또 물어봤더니 경영기획실장이 이제 가가지고 보고를 했겠죠. 보고를 했는데 이제 에이 뭐 똑, 똑같은 거 아니냐. 저 어디서 이제 학교에서 그냥 학생들이 뚝딱뚝딱 만들었는 거 아니냐. 이렇게 이제 보고, 위에서는 생각을 했대요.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이건 다릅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안 먹히다가 한 달 정도 지낸 다음에 전체 전략회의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도저히 안 된다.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. 그랬더니 그 경영기획실장이 일어서서 만약에 자기한테 모든 전권을 주면 나는 아이디스로 갑니다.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아니 뭐 믿고 그렇게 했어요? 그랬더니 그, 그 경영기획실장한테 나중에 자기가 대전 그 우리 그 저기에 있는 그 우리 사무실에 와서 본 게 최고의 장비를 만들었던 그 장비를 보고 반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뭘 보고 반했는지 알았더니 자기가 보기에는 학생이었고 자기는 이 분야, 즉 보안 분야에 이십 년 넘게 근무했던 사람인데 학생의 그 굉장히 좁은 바운더리에 그런 기술밖에 모르고 굉장히 풋내기일 수 있는 사람들 몇 명이서 만든 제품이 자기가 써봤더니 시장에서 요구하는 굉장히 많은 기능들, 그 첨단 기능이 아니라 그런 환경들을 포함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자세가 됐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켓, 이게 기, 대부분의 그 어떤 첨단을 한다는 사람들이 기술 oriented 제품을 만드는데 여기는 와봤더니 마켓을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더라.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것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도 나머지를 채워나가는 데 있어서 충분한 대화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어, 나는 거꾸로 들어오니까 오, 이 회사도 사람 볼 줄 아네? 뭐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그때 이제 제휴가 됐는데 그 자리에서 이제 그 그쪽에 대표이사님이 야, 그 우리 둘이 이제 그 혈맹이 돼야 되는데 피를 쏟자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 그러죠? 그랬더니 그러면 내가 이억 줄 테니까 이십 퍼센트 지분을 달래요. 사실 생각해 보면 굉장히 그 싼 가격이죠. 근데 내가 ok 했어요. 왜냐하면 그것이 단순히 자금의 투자가 아니라 결국에는 파트너십이라는 것을 끌고 가기 위해서 이제 제휴를 했는데, 어, 그리고 난 뒤에 우리가 코스닥 나가서 한 삼 년 뒤에 그 회사는 이억 투자해서 한 삼백억 벌었죠. 그리고 이제 뭐 서로 이제 도움이 됐던 거죠. 그렇게 해서 이제, 어, 제휴를 맺고, 어, 구월 달에, 그러니까 구십육 년도 구월 달에 이제 창업하기 전에 제가 이제 배낭 하나 메고 그 아이에스씨에 갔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딱 일 년 뒤에 요 제품을 들고 요 아이에스씨에 전시하러 간 거예요. 하이트론하고 같이. 그때 이제 우리는 일반 전시를 한 게 아니라, 일반인 대상을 한 게 아니라, 우리가 했던 부분은 첨단 기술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가격 정책을 하는, 가격으로 싸우는 시장에 가서는 결국 성공할 수 없다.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프리미엄 마켓, 이게 최고 좋은 건데, 그래서 전 세계의 가장 일 위 기업이 어디냐라는 것을 보고 그 기업하고만 나는 제휴를 하겠다라고 해서 갔는데, 그 하이트론이 그런 커넥션을 모두 다 내한테 만들어준 거죠. 그러니까 굉장히 놀랐던 게, 그게 이제 메리엇 호텔인가? 그게 이제 스위트룸에다가 이제 우리 제품을 해놓고 이제 처음 나갔죠. 예, 이제 그, 그 일 년 전에 봤던 그 세계적인 기업들의 사장, 부사장 아니면 프로덕트 매니저들 그 다음 해에 다 만날 수 있어요. 그게 하이트론하고 우리가 제휴했던 가장 큰 성과죠. 내가 어디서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? 근데 그 회사가 이미 그런 커넥션이 있었고 네트워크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제품을 들고 가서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다 모인 자리에서 데모를 하게 돼요. 뭐 열심히 이제 했죠. 신나가지고 막. 야, 이건 뭐, 이건 뭐, 사실 생각해보면 그 사람들도 뿅 갈 수밖에 없는 게, 그 전에 그 비디오 테이프로 막 fast forward 누르고 막 지지지직 거리는 거 보면서 막 했던 거를 디지털로 바뀌었다 그러면 일단 데이터베이스가 들어갑니다. 데이터베이스가 들어가면 서치가 돼요. 그러니까 옛날에 사람 이제 범인이 이제 이렇게 찾으려고 그러면 뭐 며칠짜리 그 비디오 테이프를 계속 넣으면서 계속 봐야 됩니다. 어디에 뭐가 있었지 막 이런. 근데 우리 장비를 딱 가면 예를 들어 우리가 이런 기능을 넣었어요. 예를 들어서 이쪽 문으로 지나가는 사람의 영상을 자동으로 다 찾아내라. 그럼 자동으로 찾아내요. 그 사람한테서는 뭐 상상할 수 없었던 제품이죠. 그리고 뭐 그 다음 녹화 상태가 이게 데이터베이스가 있으니까 모든 카메라에 대해서 이게 알람이 울려서 녹화된 건지 뭐 저기 이 타임랩스로 녹화된 건지 그게 이제 쫙 나오면서 찍기만 하면 바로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. 그것도 아주 깨끗한 영상으로. 그리고 비디오 테이프 하나 아무리 느려서 봤자 이십사 시간밖에 못 쓰는데 우리 장비는 두 달, 세 달, 네 달도 쓸 수 있고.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었던 제품을 딱 내놓으니까 이 사람들은 모두 다 이제 뿅 간 거죠. 와! 최고다. 신나 있었죠. 아, 최고다.